네, 정원영 목사님께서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. 임진각 순례자의 교회 문준경 영성관, 문준경 전도사님 이름 그 존함만 들어도 우리의 가슴에 아주 뜨겁게 다가오는 감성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정원영 목사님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셨습니다. 우리 성결교단의 신앙의 선배들 가운데 참으로 우리 교단에 큰 자취를 남기시고 또 그 정신과 신앙이 지금까지 큰 강물처럼 이어져 오는 문준경 전도사님, 이 귀한 분을 기리고 또 그분의 신앙 영성을 잇는 아주 귀한 일을 하셨습니다. 오늘 그 영성관 입당과 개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원영 목사님을 통해 이루시려고 하는 일들이 아름답게 작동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특별히 우리 임진각 이 지역은 남북이 갈린 그런 최전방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. 문준경 전도사님은 이 나라 한반도가 이념 전쟁의 와중에서 참혹한 피 흘리는 전쟁을 치르는 중에 그런 상황에서 순교를 당하셨습니다. 그러나 문준경 전도사님의 신앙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근거한 사랑은 이념을 넘어섭니다. 바로 여기 임진각 근처에 순례자의 교회, 또 문준경 전도사님의 영성과 신앙을 이어받는 이 귀한 장소를 통해서 이념을 넘어선 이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정원영 목사님의 사역과 헌신을 응원하며 또 고마운 마음 전달하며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